손흥민이 아니었다면 레스터는 완벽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로 인해 저는 이 승리를 진정한 승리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이는 토트넘과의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레스터시티의 감독 리트 판니스텔로이가 가슴 아프게 털어놓은 말입니다. 레스터는 연패를 끊고 중요한 3점을 얻었지만 네덜란드 출신의 전략가는 기뻐하기보다는 침울한 표정을 드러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손흥민의 폭발적인 활약이 이어졌고 이는 레스터의 수비진을 휘청이게 만들었습니다. 비록 그의 이름이 득점판에 오르지는 않았지만 모든 시선은 우리 위대한 주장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감독 리트 판니스텔로이는 쓰라린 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레스터는 경기를 이겼지만 손흥민 앞에서는 완전히 패배한 셈이라고 말입니다. 지금 바로 호크아이 TV와 함께 이 문제의 세부 사항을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터시티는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의 경기를 앞두고 엄청난 압박 속에 있었습니다. 7연패 후 강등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습니다. 높은 평가를 받지 못한 선수단과 함께 리트 판니스텔로이 감독의 지도 아래 레스터는 토트넘과 맞서기 위해 철저한 수비 반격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토트넘은 비록 부진한 상태였지만 여전히 손흥민이라는 뛰어난 스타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경기는 레스터의 계획대로 시작되었습니다. 경기 주도권에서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레스터는 인내심을 가지고 상대의 실수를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예상하지 못한 것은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경기 후 판니스텔로이 감독이 모든 수비진의 악몽이라고 묘사한 그 선수 말입니다. 손흥민은 관중의 시선을 사로잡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18분에 그의 날카로운 중거리 슛은 레스터 골키퍼가 온 힘을 다해 막아야 했습니다. 몇 분 뒤 그의 정교한 슛이 크로스바를 강타하자 경기장은 아쉬움의 탄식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단순한 선수 이상이었으며 마치 경기장의 감독처럼 토트넘을 이끌어 상대의 압박을 넘어서게 했습니다. 레스터는 손흥민을 제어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공이 그의 발에 닿을 때마다 그들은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결국 레스터는 경기의 흐름을 뒤집고 2대1로 승리했지만 손흥민의 폭발적인 순간들은 모든 것을 압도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의 기자회견장은 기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레스터시티가 7연패를 끊고 아마도 이번 시즌 가장 소중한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분위기는 완전히 환희로 가득 차 있지는 않았습니다. 레스터의 감독 리트 판니스텔로이는 마치 방금 전 경기장에서 겪은 일들을 지우기에 이 승리가 충분하지 않은 듯한 침울한 눈빛으로 회견장에 들어섰습니다. 첫 번째 기자가 질문을 던졌습니다. 감독님, 이번 승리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이 승리가 레스터가 위험 지역에서 벗어나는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요? 판니스텔로이는 잠시 멈추고 나서 대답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약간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이번 승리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승리를 완벽한 승리라고 부를 수는 없습니다. 손흥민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단지 경기장에서뿐만 아니라 정신과 인격에서도 말이죠. 이 감정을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레스터는 3점을 얻었지만 저는 그에게 완전히 패배한 것 같은 기분입니다. 손흥민에게 많은 찬사를 보낸 이유에 대해 묻자 판니스텔로이는 뜻밖에도 그와 함께 함부르크 SV에서 보냈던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그때 손흥민은 열망에 가득 찬 젊은 청년이었고 판니스텔로이는 커리어 말기에 접어든 베테랑 공격수였습니다. 그 당시 손흥민은 18살의 청년으로 눈빛은 반짝였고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열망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매 훈련마다 가장 먼저 오고 가장 늦게 떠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동료들에게 이 소년을 주목하세요. 언젠가 그는 전 세계를 정복할 것입니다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저조차도 손흥민이 이렇게 멀리 나아갈 줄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판니스텔로이는 함부르크 훈련장에서 처음 손흥민이 경기하는 모습을 본 순간을 회상했습니다. 저는 그때 이 선수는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선수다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납니다. 손흥민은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을 가졌지만 그보다 더 특별한 것은 그의 겸손함과 의지였습니다. 손흥민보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기억들은 판니스텔로이가 옛 동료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감정을 숨기지 못하게 했습니다. 오늘 저는 함부르크 시절의 손흥민을 다시 본 것이 아니라 더욱 완벽해진 버전을 보았습니다. 기술적으로 뛰어날 뿐만 아니라 투지로 상대를 경외하게 만드는 선수입니다. 경기로 돌아가서 판니스텔로이는 손흥민의 경기 내 존재감을 계속 분석했습니다. 그는 한국 스타를 봉쇄하려는 계획이 거의 완전히 실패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 많은 자원을 투입했지만 그가 공을 잡으면 모든 전략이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단 한 번의 움직임이나 패스만으로도 손흥민은 우리의 전체 수비 시스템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판니스텔로이는 손흥민이 최소 두 번의 순간에서 결과가 달라졌어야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18분의 중거리 슛과 32분의 골대를 맞춘 슛, 그 순간들은 확실히 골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골키퍼의 뛰어난 선방과 약간의 운이 아니었다면 점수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잠시 멈추고 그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사실 저는 손흥민이 골을 넣었다고 생각합니다. 점수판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그가 경기하는 방식에서 말입니다. 그의 정신력, 기술, 그리고 겸손함, 그것이 오늘 레스터와 저에게 패배를 안긴 것입니다. 경기 후 실제 감정에 대해 묻자 판니스텔로이는 승리가 그를 완전히 만족시키지 못했다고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어떤 승리는 자부심을 느끼게 하지만 오늘은 그런 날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우리에게 다른 수준을 보여주었고 레스터는 더 멀리 나아가려면 그것을 배워야 합니다. 판니스텔로이 감독은 인터뷰를 마치며 손흥민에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손흥민, 이 말을 듣고 있다면 제가 항상 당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는 것을 기억해줍니다. 당신은 훌륭한 선수일 뿐만 아니라 비범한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레스터에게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레스터시티와 토트넘의 경기 후 루이트 판니스텔로이의 손흥민에 대한 감동적인 발언은 언론을 뜨겁게 달구었고 영국 축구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BT 스포츠의 경기 후 분석 프로그램에서 두 전설 리오 퍼디난드와 마이클 오언은 판니스텔로이의 평가에 대해 자신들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수비수이자 전술 분석의 선두주자인 리오 퍼디난드는 판니스텔로이와 손흥민이 함부르크 SV 시절에 가졌던 연관성을 즉시 언급했습니다. 리트가 말한 것은 전적으로 타당합니다라고 퍼디난드는 평가했습니다. 저는 분데스리가에서 손흥민의 초창기 시절부터 그를 지켜보았고 리트와 같은 인물들이 그의 경기 스타일에 미친 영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인내심, 공간 활용 능력, 그리고 특히 포기하지 않는 본능, 이는 판니스텔로이가 항상 유명했던 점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이 이러한 특질들을 한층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다는 것입니다. 퍼디난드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리트가 말한 손흥민의 득점은 단순히 점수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경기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에 관한 것으로 이는 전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주장 완장이 필요 없는 진정한 리더입니다. 그의 플레이 방식은 그 경기를 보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리트와 같은 상대조차도 감동시켰습니다. 또 다른 영국 축구의 전설적인 스트라이커인 마이클 오언은 판니스텔로이와 퍼디난드의 평가에 동의하면서도 손흥민의 영향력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은 골을 넣지 않고도 상대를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그는 날카로운 움직임으로 수비수를 실수하게 만들고 심지어 공이 그의 발에 닿지 않을 때조차도 모든 주목의 중심이 됩니다. 이는 그를 어떤 수비진에게도 악몽 같은 존재로 만듭니다. 오언은 덧붙였습니다. 리트가 레스터가 경기에서 승리했지만 손흥민에게 패배했다고 말했을 때 그 감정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그런 선수들과 경기를 했었죠. 당신이 점수판에서는 이기지만 마음속으로는 그들이 당신을 압도했음을 아는 순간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그런 특별한 선수들 중 하나입니다. 리오 퍼디난드와 마이클 오언 모두 리트 판니스텔로이의 발언이 손흥민에 대한 존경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레스터 선수들에게도 교훈이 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축구는 단순히 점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순간입니다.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지만 상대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는 것, 손흥민이 해낸 것처럼 그것이 진정으로 중요한 것입니다라고 퍼디난드는 결론지었습니다. 오언도 동의하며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은 팬들뿐만 아니라 상대의 선수들 눈에도 전설이 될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가 경기장에서 당신을 힘들게 하더라도 그를 존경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손흥민은 축구가 단순히 점수의 게임이 아니라 모든 상대의 마음과 존경을 얻기 위한 싸움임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레스터가 3점을 얻고 떠났지만 손흥민은 그 재능과 굴하지 않는 정신력으로 경기장에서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리트 판니스텔로이는 손흥민에게 패배한 것이 약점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뛰어난 선수에게 보내는 존경임을 인정했습니다. 축구에서는 골 없이도 이길 수 있는 순간들이 있으며 손흥민은 모두가 그 점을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